반갑습니다. 오늘은 아마존 주식을 적극 매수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순서는요, 먼저 AWS 아마존 웹 서비스에 대한 설명을 합니다. 여기서 Amazon Nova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그 다음에 투자 분석 1, 2를 설명하고 매매 전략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아마존 회사는 온라인 소매 쇼핑 서비스를 제공하고 클라우드 컴퓨팅 서비스에서 수익을 창출합니다. 자, 먼저 AWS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클라우드 컴퓨팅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이것은 인터넷을 통해서 IT 자원을 전달하고 사용한 만큼 고객이 지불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IT 자원 그러면은 뭘까요? 컴퓨터 서버, 데이터 저장 장치, 프로그램 같은 것을 말합니다. 전기를 사용하기 위해 집에 발전소를 건설하지는 않지요. 대신에 한국전력으로부터 전기 서비스를 받고 요금을 냅니다. 비슷하게 회사가 인공지능 프로그램을 돌리기 위해 자체적인 서버를 구입하고 인공지능 칩을 구매하고 데이터 센터를 운영하지는 않습니다. 대신에 AWS와 같은 클라우드 서비스 제공업자의 시설을 이용하고 요금을 지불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물리적인 데이터 센터 및 서버를 구매, 소유, 유지, 관리하는 대신에 필요에 따라 AWS와 같은 클라우드 공급자로부터 컴퓨터 성능, 스토리지, 데이터베이스와 같은 기술 서비스에 액세스합니다. AWS에는 세 계층이 있는데요. 인프라 layer, 모델 layer, 그리고 애플리케이션 layer입니다. 인프라 계층에 EC2가 있는데 EC2는 Amazon Elastic Compute Cloud라는 뜻이고요. 이것은 IaaS입니다. IaaS가 뭐냐 하면은 Infrastructure as a Service라는 뜻이고요. 인프라를 서비스로 고객이 이용한다는 뜻입니다. 이 인프라 서비스 EC2는 클라우드 기반의 애플리케이션을 호스팅하려는 기업을 위해 인프라를 제공합니다. 사용자는 자신의 애플리케이션을 실행할 가상 컴퓨터를 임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호스트는 아마존이 되고요. 고객은 인프라를 임대받아 사용하고 임대료를 내면 되는 것입니다. EC2 P5E instance를 통해서요, 엔비디아 H200 GPU를 고객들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H200 GPU 이것이 인프라 시설이 되겠습니다. 훈련용 Trainium은 맞춤형 기계 학습 칩입니다. Trainium 2는 전력 소비를 줄이면서 이전 제품보다 2배의 성능을 가집니다. 컴퓨터의 성능이 좋다 그러면 뭘까요? 좀 빠르다는 것이죠. 속도가 빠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추론용 Inferentia는 AI 추론을 보다 비용 효과적으로 만들어 기업이 AI workload를 대규모로 배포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여기서 보면은요, Amazon이 자체적으로 개발한 칩을 이용하면은 더 저렴하고 성능도 더 좋습니다. 자, 그러한 칩이 바로 Trainium하고 Inferentia라는 이야기죠. Trainium 3가 2에 비해서 에너지 효율성이 40%나 더 뛰어나다고 하고요. 그리고 기존의 엔비디아 GPU보다도 훨씬 더 성능이 좋다고 합니다. 그 다음은 모델 계층인데요. 지난 12월 달에 Amazon Nova 인공지능 모델을 공개했는데 차세대 파운데이션 모델로서 최첨단 intelligence를 제공하며 Amazon Bedrock을 통해서 제공됩니다. Amazon Nova Micro Lite Pro는요, 텍스트, 이미지, 비디오를 입력으로 받아들이고 텍스트를 출력해내는 이해 모델들입니다. 이 모델은 그러니까 인풋, 아웃풋이 있다는 이야기죠. 인풋은 텍스트, 이미지, 비디오. 출력은 텍스트뿐입니다. Micro, Lite, Pro. 자, 이것들은요, 해당 intelligence class 내 최고 성능 모델보다 최소 75% 저렴하고 요금이 적고요. 경쟁 모델보다 Bedrock에서 더 빠르게 실행된다고 합니다. 자, Amazon의 기본 전략은 뭐예요? 기본 전략은 저가 정책이다. 전자상거래나 AWS나 전략은 같습니다. 가격을 낮추어서 많은 고객을 모으자는 것입니다. Amazon Nova Canvas하고 Real이 있는데요. 이것은 텍스트 및 이미지를 입력으로 받고 이미지 또는 비디오를 출력해내는 창의적인 콘텐츠 생성 모델입니다. 시각적 콘텐츠 생성을 위해 맞춤화 가능한 고품질 이미지와 비디오를 제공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여기 있는 이 이미지는 깔때기에 들어가고 나오는 모양을 나타낸다. 이런 메시지 입력에 대해서 Amazon Nova Canvas가 생성한 것입니다.
이것은 정원의 벌새라는 메시지를 입력으로 받아서 Nova Canvas가 만들어낸 이미지라는 것이죠. Amazon Nova Reel은요, 고객이 텍스트와 이미지를 입력으로 받아들여서 고품질 비디오를 쉽게 생성할 수 있는 최첨단 비디오 생성 모델입니다. 한번 예를 볼까요? 왼쪽에 있는 인풋 이미지하고 프롬프트의 메시지를 이용해서 여기에는 오른쪽에 동영상을 만들어낸다는 것이죠. 여기도 이미지 프롬프트의 내용을 받아들여서 오른쪽에 있는 비디오를 만들어낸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는 애플리케이션 계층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AWS의 Amazon Q는 소프트웨어 개발을 가속화하고 기업의 내부 데이터를 활용하기 위한 생성형 인공지능 기반의 도우미입니다. Amazon Q Developer는 프로그램 코드를 생성하고 테스트하고 debug도 수행합니다. Amazon Q Business는요, 직원이 회사 정책, 제품 정보, 비즈니스 수행 결과와 같은 비즈니스 데이터 전반에 걸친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쉽게 얻을 수 있도록 해줍니다. Amazon Q Business는 enterprise 시스템의 데이터와 정보를 기반으로 질문에 답하고 요약을 제공해주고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 생성형 AI 기반의 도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회사 데이터를 이용해서 보다 나은 결정을 내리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자, 여기 예가 있는데요. 이것은 Amazon Q Developer입니다. Developer니까 소프트웨어 개발을 도와주는 것이죠. Hi, I'm Amazon Q. I can answer your software development questions. Ask me to explain, debug, or optimize your code. 이런 어떤 상호작용 인터페이스가 있습니다. 여기 역시 Welcome to Code Transformation. I can help you upgrade your Java 8 and 11 code bases to Java 17. Java 8과 11으로 작성된 걸요, Java 17으로 업그레이드를 시켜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Amazon Q Business의 예인데요. Write a job posting for a senior product marketing manager role for the AI marketing team. 제품 마케팅 관리자를 모집하기 위한 안내문을 작성해 달라는 요청입니다. 그러면은 이 Amazon Q Business는 이와 같은 아웃풋을 만들어내죠. Job posting 그리고 직무 기술에 대한 내용이 여기 있고, 그 다음 그 직무 담당자의 책임이 여기 리스트 되어 있고, 그리고 지원자의 기본적인 자격 요건이 리스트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투자 분석가 1, 아미타 로이의 이야기를 들어봅시다. 2024년 3분기 그러면은 7월에서 9월까지가 되겠습니다. 순매출을 보면은 전년 대비 11%가 증가했습니다. 순이익 역시 전년 대비 55%나 증가했고요. North America를 보면은 순매출이 전년 대비 9% 증가했고요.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31% 증가했습니다. North America에 있어서의 매출 증가에 기여한 기술을 보면은 Prime Air와 드론 배송 이런 게 있어요. 아마존의 Prime Air 드론 배송 서비스는 특정 품목의 배송 시간을 30분까지 줄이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 서비스는 이미 미국에서 활성화되어 있고요. Prime Air는 2025년도에 이탈리아와 영국으로 서비스를 확장할 예정입니다. 아마존이 주문받은 물품을 드론에 실어서 보내는 장면입니다. 자, 이것은 물품을 고객의 장소에 드론으로 전달하는 장면입니다. 이 전자상거래에 이용되는 또 하나의 기술은요, Rufus라는 것인데, 이것은 생성형 인공지능 기반의 쇼핑 도우미입니다. 고객에게 쇼핑에 필요한 정보를 제공해 줍니다. 고객이 Rufus를 이용해서 더 나은 쇼핑 결정을 내릴 수 있는 것이죠. Rufus는 Amazon 쇼핑 앱과 데스크탑을 통해 모든 미국 고객에게 제공됩니다. Rufus는요, 고객의 질문에 대해서 친절하게 답해 줍니다. 여기 보면 백팩의 소재는 무엇입니까? 이런 질문에 대해서 답해 주고요. 오른쪽에 보면은 다른 고객들의 의견은 어떻게 되느냐, 즉 customer review를 보여달라 하면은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 줍니다. 자, 여기는요, 아이들의 생일 파티인데 적합한 잔디 게임은 무엇인가 이렇게 물어보면은요, 이런 답변을 해줘요. 오른쪽에 보면은 가스 피자 오븐하고 나무를 이용해서 불 때는 오븐하고 차이가 뭐냐, 제품 비교를 해달라고 이렇게 요청하면은 이런 설명을 해준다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국제전자상거래인데요. 전년 대비 순매출이 12% 증가했고 영업이익 역시 적자에서 흑자로 돌아섰습니다.
Amazon은 5개의 지역 글로벌 판매 센터를 개설해서 글로벌 전자상거래 동향에 대한 교육 및 통찰력을 포함한 현지화된 지원을 제공해 줍니다. 경쟁사인 테무가 지난해 폭발적인 성장을 이루면서 2023년 미국에서 가장 많이 다운로드된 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Amazon이 이러한 경쟁 환경의 변화에 대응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자, 이것은 segment AWS에 관한 것인데 순매출이 전년 대비 19% 성장했고요. 운영이익, 즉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50% 성장했습니다. AWS가 회사 영업이익의 60%를 차지합니다. 여기에 있는 10447 나누기 앞에 나온 회사의 영업이익 174111로 나누면은요, 60%가 나오죠. 그래서 이 AWS의 영업이익의 크기와 AWS의 성장이 중요하고 이 AWS의 성장이 회사의 주가에 큰 영향을 주게 되는 것입니다. 아마존의 AWS는 시장 점유율이 31%로 1위가 됩니다. 그리고 AWS 수익의 성장을 보면은 23년도 9월 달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분기 연속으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것이죠. 가치평가를 해봅니다. 북미, 국제, AWS 이 세 부분을 합하면 적정 주가가 320달러 나왔어요. 그래서 올해 1월 2일에 아마존 주가 220달러 22센트에서 45% 상승 여력이 있다고 볼 수 있네요. 북미 지역의 전자상거래가 38달러, 국제 전자상거래 가치가 16달러, AWS의 가치가 266달러니까 이 AWS의 가치가 제일 높고요. 자, 노스 아메리카의 가치는 38달러, 국제 부문의 가치는 15달러, 그리고 AWS의 가치는 266달러 60센트가 됩니다. 그래서 아마존 웹 서비스가 적정 주가의 83%를 차지합니다. 분석가 2의 이야기를 봅시다. 이것은 KM 캐피탈의 이야기인데요. 예상 price earnings 비율이 해마다 낮아지는 것이 당연히 좋죠. 2023년 실제 PE 비율이 거의 78인데 2027년 회계연도까지 약 3배 줄어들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여기를 보시면은 PE Ratio가 77.16인데 27년도로 보면은 24.62가 되죠. 이렇게 3배로 줄어드는 것입니다. 이만큼 이제 성장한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성장률이 어떻게 되느냐. 내년에 20.33% EPS가 성장하고, 그 다음 26년도에 또 22% 성장하고, 27년도에 20% 성장하고, 이렇게 매년 20% 이상씩 성장합니다. 이게 굉장히 많이 성장하는 거예요. 이렇게 빅테크 기업이 20% 이상의 EPS 성장을 낸다는 것은 아주 굉장한 것입니다. 그래서 적정 가치를 보면은 271달러 38센트가 나왔습니다. 투자 위험은 AWS에 대한 혹시 과잉 투자가 되지는 않을까 하는 것이죠. 투자는 많이 했는데 손님이 없으면 좀 문제가 되겠죠. 그런 걱정거리가 있다. 또 경쟁사의 추격 가능성도 있다. 경쟁사 그러면 마이크로소프트하고 구글이 되겠습니다. 매매 전략은 어떻게 되는가? 먼저 PE, Price Earnings Ratio를 보면은 섹터 평균보다 상당히 높아요. 하지만은 PEG, Price Earnings Ratio를 EPS 성장률로 나눈 값이죠. 그것이 1.93이 나왔습니다. 섹터 평균보다는 좀 높지만은 그러나 2.0보다는 낮음으로 투자할 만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자료를 보면은 EPS가 2.9에서 2024년도에 5.14, 2025년도에 6.24, 26년도에 7.68 이런 식으로 증가합니다. 자, 2026년도 EPS 7.68에다가 multiple 40을 주면은요. Multiple은 그러니까 price earnings ratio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307달러 20센트가 되겠죠. 자, 이것이 2026년 목표가가 될 수 있겠습니다. 적정 주가는 271달러와 320달러가 제시되었습니다. 월가 애널리스트의 평균 목표 가격은 240달러 정도입니다. 우리가 매매 전략의 하나로서 적정 주가 이하에서 매수하고 그 위에서 매도하는 전략을 택하는 경우 240달러 밑에서 매수하고 240달러에서 320달러 정도에서 매도하는 전략을 택할 수도 있겠습니다. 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유주성이었습니다.